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 충만 충만하심의 역사하심이 눈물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이 시간도 이 몸 바쳐 물질 바쳐 헌신하고 희생하는 애국국민 모두 모두 머리 위에 앞날 위에 이 나라 앞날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할렐루야. 다시 한번 함성 발사. 더 크게 힘이 납니다. 응답 받았습니다. 살맛 납니다. 이 열기를 이끌어 가시는 대한민국의 가장 멋쟁이 사회자, 가장 감성 있고 시를 잘 쓰는 사회자, 가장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시는 사회자, 손상대, 손상대, 손상대 대표님을 정성껏 모시겠습니다.